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세요, 신영국입니다.
<laughs> 넌 머리를 자꾸, 아씨, 너 뭐, 나는 형은 머리를 이 모자를 벗는데 동생이 모자를 안 벗으면 되겠냐?
역광 뺐잖요. 역광 신영국이라고 그냥 했잖요. 저는 이렇게 하잖아요, 항상.
그렇게. 자, 오늘은 말이요, 딴 게 아니고 이 동생이 좀 약간 허한 듯 해가지고 이 삼겹살을 내가 맛있게 사면을 다 구웠다가 물에다가 푹 삶아가지고 건져서 싹싹 솜씨 좋게 썰어가지고 누님도 오시라고 그랬어요.
허해. 응. 강나루? 네.
누님하고 동생하고.
잘해요. 잘해. 또 옛날처럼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 누님이야 뭐 또,
이것도 계획이요, 저거 뭐.
욕도 허겄지.
네. 기대가 되네 또. 아유.
월계수잎만 넣으면 돼. 금방 끓어. 하나,
삼겹살 수육이라고 해요, 그만 형님.
네.
형님.
그렇지.
강나루님 왜 안 오셔?
모시겠지, 이제 뭐.
아, 따뜻하다.
옛날에 그 다리 밑에서 얻어먹는 사람들이 노숙자 양반들이지.
넝마주의들 옛날 거지, 옛날 거지도 많았어요.
넝마주의들. 이렇게 요 따뜻한 이 불빛에 살이 찌는 거야.
그래요.
따뜻하게. 밥은 찬밥을 먹어도 몸이 따뜻해야 되니까.
그래서 거지들이 모닥불에 살찐다는 게 그래서요?
그렇지. 그래서 자네도 살찌고 싶으면 이렇게 맨날 모닥불을 피워.
저 험한 날 펴. 모닥.
<laughs>
근데 먹어야 살찌지 뭐 불 찐다고 살찌면 뭐.
이제 우리는 좀 약간 소식을 해야 돼.
맞아요.
응? 나이 먹어가면서 뚱뚱하게 살찌면 안 되거든.
형님도 살찐 게 아니라 근육이잖아요.
나는 그냥 쓸데없는 살은 안 달고 다니고 싶다 이거지.
이게 다 쓸데없는 살이라고. 뭐 살이 뭐 쓸데없는 살이었어. 다 붙어있는데. <laughs> 저는 쓸데없는 살 하나도 없어요. 다 쓸만한 거.
그래서 자네도 뭐 그렇게 뭐 식성이 좋진 않잖아, 자네.
안 좋아요. 예. 저는 그래. 그 먹방 이런 거보다 먹는 걸 많이 못 먹어.
이게 먹는 건 내가 많이 먹을 테니까.
아, 형님도 많이 못 드시잖아. 많이는 못 드셔, 형님도.
아이 씨발 그냥 춘디 머리가 오라에 가려요.
뭐요? 또.
이게 넘어지면 이제
<laughs>
가려 거기 넘어지면 큰일 나.
대가리 캐지거네. 아이고 아이고.
아니.
씨발 그 미끄러서 이미 할방구 지고 싶어서
<laughs>
왜 그렇게 걸어왔어?
그래요? 아이고
아니.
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오래간만이요 오래간만이요.
어이 참.
아이고 세상에 오래간만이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누님 이쁘시셨네. 야.
이쁘지셨네.
에라이 족같은
<laughs> 아이, 하나도 안 늙었어.
하나 진짜 오래간만에 봤네.
살쪘어.
야 이렇게 반질반질해 씨발 나빤데 그냥 지름이 그냥 잘 자르네.
근데 형, 누님도 더 젊어졌구만.
뭐 젊어져 나는 머리 다 빠지고 이미 씨발 그 이제 죽을 때 된지 뭐 어디게 뭐 그거 쓰고 자시고요.
아이고, 이거 왜 안 했어? 아, 이거 어디 갔어? 아, 누님도 이게 왔다 갔다 해, 뭐가? 형님은 뭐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같은 사람이.
왔다 갔다요?
어우, 나는 같은 사람이 가끔 와.
어이씨 뭐 귀신이 보인가 봐.
그 보이네, 비요.
뭐 어디요 여기?
누님 안 보여?
이거 기가 막히는 거야.
그 같은 사람들 안 보이지?
안 보여. 보이면 컬라지.
이거, 여기, 이거. 이거 봐요.
그 뭐요?
진짜 나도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.
수육을 내가 여기 프라이팬에다가 솥뚜껑에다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육즙이 쫙 팔팔 끓는 물에다가 딱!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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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
지금 여기 넣었어.
근데 옛날 곱창 생각하면 그냥 타이어 씹은 거 그렇게 안 될까 싶었어.
내가 씨발 뭐 곱창 며칠 전에 봤더니 나도 웃기대. 참말로 아이고.
야, 이거 잘 익었다. 이거. 한번 드셔봐. 맛있지, 누님?
맛있는가 지랄인가 깨물어.
익긴 다 익었어 이거.
아이고 왜 이렇게 튀겨? 새 심줄이야.
아니 내가 먹어도 무슨 가죽 잠바 찢어서 먹는 것 같네.
참말로. 아이고 깜짝이야 씨발로. 아이고 깜짝이야 씨발로.
<laughs>
씨발 그냥. 아이고.
아, 누님.
태아의 복 많이들 받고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돈도 잘 벌고 첫째는 몸이 건강한 게.
그래야지. 아니, 돈은 안 벌어도 돼. 몸이 건강해야 돼.
응?
근데 내가 이 다리가 시원찮아가지고 이 다리가 시원찮아요.
당장 근데 아파 어디가? 씨발 뭐 앵간히 쏟아댕겨 그런 게 좋다. 그냥 암내나 숙회같이 막 쏟아다니구만.
자, 맞아.
하여간 누님, 나는 아직까지 양기가 여기로는 안 올라왔는데 누님은 열로 다 올라왔나 봐.
그럼 뭐 어디로 가서 양기가?
나는 그냥 아유.
아이 개족 같은 소리 하네.
<laughs>
나는 이제 늙으면 늙을수록 입으로 양기가 올라와.
아, 빨리 시간 봐. 30분 딱 지나면 돼.
아니 30분이라는 게 정해졌어.
아니, 이제 냄비가 좆대버렸네, 불이라고.
예, 시커매졌네 이거.
씨발놈.
아유.
왜 이렇게
어떻게 했는지 뭐 형님이 또 설거지 하겠지.
검은자가 너 튀어지.
아니, 냄비가 그냥 냄비가 끄실렀네 그러면 되지.
잠깐만.
냄비가 좆대야 버렸네.
나도 문제 늙어갖고,
<laughs> 하여간
아니요. 막 나오는 대로 해야 돼요, 형님.
늙어갖고 어찌까 몰라.
아니 여러분들 그런 소리 가끔 들어봤쇼? 아니 냄비가 새까맣게 끄실렀네. 우린 이렇게 해야 돼.
그렇지, 그래.
그거 취소야, 씨발, 거지, 이미.
<laughs>
그건 취소.
그건 취소?
응.
아, 잘 익었어.
하도 이봐서 잘옥만?
야, 육즙이 살았네. 틀리네. 이건 저게 수육도 아니고 삼겹살도 아니고. 이거 안 해도 되겠죠? 맛있죠?
<laughs> 누님, 파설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
맞나?
맛나네.
마늘 좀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먹어봐.
아, 진짜 맛납니다. 누님 뭘 뱉었어?
요걸 빼냐?
그래,
씨발 이빨 빠져, 족 같은 거.
뭐가 뚝 떨어지나 이빨 빠진 줄 알았어. <laughs> 하얀 게.
뜯어 내버렸지.
이빨 빠진 줄 알았어. 봐봐 형님. 이거 봐.
꺼내 내버렸지, 이빨로.
아유.
물량뼈나 나는 다 깨물어 먹어.
큰일 나.
아, 누님이 뭘 뱉어놨는지 보니까 하얀 게 뚝 빠지는 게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빨 빠졌나.
아, 이걸 못 먹는단 말이야, 그래.
아니, 나도 못 먹어요.
큰일 나.
아, 형님 이빨 저기 안 해서 그러지. 임플란트 하는 게 그냥 형님 싹 쏠린대요. 우두두두두 소리 나네.
이거 파설이다 먹어.
야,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. 이 비계가 많이 해야 돼요.
야, 진짜 고기도 좋다.
그렇죠, 뭐.
누님, 많이 드세요.
누님이 말 안 하면 맛있는 거.
진짜 맛있지 뭐.
맛있다고 칭찬해주면 내가 이런 사람이요.
응.
아, 진짜 맛있잖아.
잘여 보시고.
자, 진짜 저희 형님, 이장님 칭찬해드려야겠어요. 자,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쫄깃하면서 또 삼겹살 맛도 나면서
음.
구수하고만.
구수하죠.
구수여.
육즙이 그냥 아주 속에 뱄구만. 이거 씹어도 부드럽고.
음.
그죠?
누님 진짜 오래간만에 이렇게 만나니까 좋지.
얼마나 좋아. 진짜 좋구만.
<clears throat>
참말로.
아, 진짜 맛있다.
이렇게 누님처럼 자세하고 먹어야 더 잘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
<laughs> 걸쳐했다.
<clears throat> 왜 그런기요?
물.
아, 여러 면적 많이 저기 따뜻해지라고?
아니? 안 그래요. 요 옷 때문에 내가 그랬어. 이렇게 옷 탁개미.
살까봐?
또 배부르다, 이제.
아이고.
우리는 입이 짧아가지고 많이를 못 먹어가지고 참.
누님, 이거 이제 <clears throat> 나이 먹으면은 이 깻잎을 많이 먹어야 된대야.
응?
깻잎.
깻잎이 좋잖아, 사랑게.
깻잎을 많이 먹으면 치매에 안 걸린대. 병치고 치매가 제일 큰 병이잖아.
무서워, 무서워.
아주 그냥 고질병이에요.
죽도 않고. 응.
치매 안 걸리려면은 이 돼지고기 이렇게 잘 삶아서 내가 가끔 해드릴게요 뭐.
돼지고기도 이렇게 삶아 먹어야 좋다며. 삼겹살 이런 거보다.
진흙이가 빠진 게.
뭐든지 구워서 먹는 게 제일 나빠. 뭐든지 삶아서 먹는 게 제일 나아. 동생 한잔 하세요.
난 저거 먹으라고 하는 줄 알았네.
<laughs> 아, 내가 줄게.
아, 꼭.
마셔, 줄게. 참나.
고맙습니다.
누님도 하나 싸드려요?
나 그만 먹은 게.
왜? 아, 소 식어진다고?
아니, 밥 먹고 와서 집에서 고기를.
형님 싸주니까 뭐 넣었는데 이렇게 맛있어?
누님, 오늘은 내가
응? 응.
이거 돼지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해줬으니까 다음에는 누님네 집에서 나 뭐 좀 해줘봐.
응. 뭐 들을까?
맛있는 거.
조기탕.
조기탕?
그거 맛있잖니.
조기 매운탕 한번 해서 먹자고.
조기 매운탕이 조기 매운.
그래요. 응.
형님 좋아해 그거?
음.
나도 엄청 좋아하고. 뭐 눈 맞았나 뭐 그러면서 이제 아이고 뭐요.
뭐, 제
이거
씨발은 뭐 쟤는
팀우던데.
불을 수도 없고 머리 쓰.
아 머리 날라가 이 씨발은 뭐.
아니 가발을 왜 안 썼어 또. 아이고 계속 붙네.
씨발 그 가발 쓴 게 머리가 더 빠진 것 같아.
아이 그랬어요.
아니, 그래도 어디 멋지게 하고 할 땐 쓰고 가야 되겠네.
아이 쓰고 와요.
모자 써야지.
모자?
아니 그 가발 없어졌어? 찢어졌어?
가발을 개 젖같이 생겨갖고 이미 <laughs> 가져가라고도 안 가져가.
아 이 자식 잘 쓰고 왜?
아니야, 안 쓴 놈이 두 개가 있어, 안 쓴 놈이.
어.
막 어떻게 사라고 다 사갖고는 가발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돼. 그래서 안 쓴 놈 갖다 팔아서 그냥 쓰라고 그랬어. 나 주지 말고.
안 가져가.
안 가져가.